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16편에서 18편까지의 말씀입니다. 16편은 심각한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는 기도시이지만 비관적이지 않고 낙관적입니다. 먼저 죽음의 위기 중에 구원을 간구하며 혼합주의자들의 유혹을 뿌리치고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어 여호와의 기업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축복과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언급하며 다루는 내용입니다. 비방과 음해, 살해 위협에 시달렸던 다윗이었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승리하고 있습니다. 17편은 부조리한 현실 속에서도 진실되게 살려고 하는 의인의 간절한 호소가 직설적으로 표현된 시입니다. 먼저 자신의 무죄함과 정직함에 대해 판단을 요청하면서 하나님의 지키심과 돌보심을 간절히 요청합니다. 이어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확신의 기도를 드리면서 적의 맹렬한 공격을 자세히 묘사하며 보호를 탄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형통하는 악인이 멸망하길 구하는 기도와 궁극적 승리에 대한 기대와 만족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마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함으로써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18편에서는 대적들로부터 벗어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다윗이 감사와 찬양을 감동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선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신앙 고백이 드려졌고 사망의 위기로 인해 부르짖은 것과 강림하신 하나님의 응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준수하는 다윗의 생활과 하나님의 공의에 의한 선한 상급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의뢰함으로 이방 군대와의 전쟁에서 승승장구했던 다윗의 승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방신과는 다르게 살아 역사하셔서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한 결론적인 찬양을 드립니다. 18편과 거의 동일한 내용이 사무엘하 22장에도 나오게 되는데 모든 원수에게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힘과 반석, 요새, 건지시는 이, 바위, 방패, 뿔, 산성으로 믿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윗은 심각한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신기하리만큼 낙관적이며 견고한 걸음을 걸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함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에 동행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마음과 영혼 그리고 육체가 모두 기쁘고 즐거우며 안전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생명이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담대하고 견고하게 닥친 상황과 사건들을 헤쳐나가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 되시는 생명의 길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생명의 길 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기뻐하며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걸음을 날마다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가운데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안에 또한 견고하심으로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쁨이 있고 그의 오른편에 즐거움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Holy Five!